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김병재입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으신 분들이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요통이 있으시고, 그리고 다리도 아프고, 그리고 다리도 뻐근하고 느낌도 이상하고, 어쩔 땐 약간 마비된 것 같기도 하고요. 이상한 느낌도 나고요. 그리고 약간 이제 뒤로 느낌이, 이 고통이 어쩔 때는 꼭 전기가 통하는지 찌릿찌릿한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많으신 분들이 병원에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질환인데요. 이제 병원에 오시면은 처음에 운동을 권합니다. 운동을 권하는데 이게 식생활이 없는 운동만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약간의 limitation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으신 분들이 운동을 좀 많이 하지를 못하세요. 왜냐하면 같이 그 원인을 치료해 가면서 운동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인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안 되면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아요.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면은 그때는 괜찮아요. 그때는 괜찮은데 그 효과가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고 또다시 돌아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몇 번 맞다가 보면은 이제 병원에서 수술하자, 척추관 협착증이 나을 수 있는 수술을 한번 해봅시다 합니다. 수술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수술을 하고 나서 몇 년 후에 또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바로 원인이 치료되지 않고 그때 일어나는 현상만을 치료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원인을 알기 위해서 이 척추관 협착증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일어납니다. 하나는 우리 척추 사이에 있는 흔히 디스크라고 하죠. 그것이 빠져나와서 우리 척추 옆을 지나는 신경을 누름으로 인해서 통증이 나온다. 또 다른 이유는 신경 뿌리에 충분한 피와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서 통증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의 척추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그렇게 빠져나오는 걸까요? 그 디스크는 원래 빠져나오게 설계가 돼 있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척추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척추 안에 이렇게 틈이 있어요. 밑에 척추에도 틈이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딱 맞게 디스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디스크가 평편하게 생긴 것이 아니고 이렇게 생겼다가 여기서 볼록 올라와서 그 흠에, 그 틈에 딱 맞게 생겨서 빠져나올 수 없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빠져나오는 이유는 이제 척추 사이에 관절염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관절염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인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그 훅 들어가 있고 디스크가 꼭 맞게 돼 있는 틈이 점점 얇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디스크가 우선 쉽게 빠져나올 수 있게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다가 계속된 염증으로, 우리 몸에 있는 계속된 염증으로 이 디스크에까지 염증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될 때 이 디스크가 빠져나옵니다. 근데 이 염증으로 인해서 그리고 관절염으로 인해서 주위에 골극, 즉 뼈 돌기들도 생기고요. 그리고 우리의 척추를 연결하고 있는 이 연결고리에도 관절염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척추 주위와 그 여러 가지에 있는 관절들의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우리의 척추신경 바로 앞에 있는 황색 인대 또한 점점점 비대해집니다. 이렇게 될 때 여러 가지 조건이 모여서 신경을 압축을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의 이유이고요. 우리의 몸에 염증이 많고 혈액에 독소가 많아서 충분한 혈액을 그리고 산소를 신경 뿌리에 전달하지 못하면은 그 신경이 고통을 받습니다. 그리고 신경이 고통을 받을 때 그 고통이 우리 몸으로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렇다면은 왜 이런 염증 상태가 되고 우리 몸에 왜 관절염이 생기고 왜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첫 번째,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먹는 식생활의 원인이 큽니다. 우리가 튀김류, 그리고 후라이팬으로 되는 음식, 그리고 고기들, 그리고 가공된 식품을 먹으면은 우리 몸에 아주 파괴력이 강한 활성산소가 들어옵니다. 이 활성산소가 들어와서 우리의 혈액을 오염시키고 염증이 일어나기 아주 쉬운 공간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요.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은 동맥경화증이 일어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동맥경화증이 우리의 큰 혈관뿐만 아니라 조금 조금 하는 혈관까지 막히고요. 그뿐만 아니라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그리고 제대로 된 기능을 못하는 적혈구들이 끈적함과 뭉쳐서 혈전을 만들어서 모세혈관을 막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의 순환계에 문제가 생김으로 인해서 염증이 점점점 나빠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의 관절에는 관절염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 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칼슘을 계속 뼈에서 빼내기 때문에 점점 뼈는 얇아지고요. 이 상태가 나빠지면 골감소증까지 가겠죠. 그리고 골다공증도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의 척추에 있는 관절이 영향을 받고 피해를 입음으로 인해서 척추관 협착증이 걸리기 아주 좋은 환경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이 나쁜 음식을 먹고 좋은 음식을 또 먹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충분히 많이 살아있는 칼슘을 공급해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뼈는 점점점 나빠지고 제대로 된 염증 치료도 하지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신경의 뿌리에 충분한 혈액과 산소가 가지 못하는 것도 똑같은 원리예요, 여러분. 이러한 것들이 점점 심해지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척추에 있는 관절들의 염증이 생기고 뼈에 문제가 생기고요. 그리고 인대가 굵어지고 그리고 척추를 연결하고 있는 고리에도 관절염이 생겨서 우리의 신경이 지나가는 파이프에 압력을 가합니다. 이렇게 압력을 가할 때 우리의 핏줄은 그 압력을 똑같이 받기 때문에 안 그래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데 더 안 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이 계신 분들이 일어나시거나 걸을 때 당연히 그것이 눌러서 아픈 것도 있지만은 혈액순환이 안 돼서 아픈 것도 그 위에 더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어서시거나 걸으실 때 훨씬 더 아픈 거예요. 그러면은 이 척추관 협착증을 제대로 해결하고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해결을 해야 하면은 우리가 원인을 제대로 해결하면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혈관 막힘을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 몸에 있는 혈관들이 염증과 독소로 인해서 막혀 있습니다. 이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레몬이에요. 레몬은 그 안에 있는 좋은 구연산과 미네랄과 칼슘과 비타민과 효소가 효과적으로 혈관 막힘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염증을 해결해야 되겠죠. 근본적인 원인인 이 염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아있는 미네랄과 비타민과 효소를 충분히 공급해 줘서 우리 혈액에 있는 독소를 해결하고 꾸준하게 우리의 세포들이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의 생채소와 생과일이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염증과 그리고 우리의 뼈를 나쁘게 하는 칼슘 부족, 이 칼슘을 보충해 주기 위해서도 우리 생채소에 아주 많은 칼슘들을 꾸준히 먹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 척추와 디스크에 있는 염증이 사라지고 그 염증으로 인해 생긴 여러 가지 구조의 변화들이 제 모습을 찾고 그 세포들이 재생을 함으로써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이 제거되고 그리고 다시는 재발하지 않는 상태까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실 때 운동 또한 꼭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규칙적인 운동과 지금 말씀드린 생채식과 생과일이 위주로 된 식생활을 하시면은 척추관 협착증의 근본 원인을 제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우리의 몸 안에 있는, 특히 우리의 장기 중에서 아주 중요한 장에 있는 독소 또한 함께 제거해 주시면은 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